여보세요?
네, 그 곽조희 씨 핸드폰 맞으시죠?
네.
아, 여기 사이버스 팀인데요. <laughs> 불법 야동 사이트 접속 기록이 발견해서 전화드려요. 아니, 지금 뭐 보셨는지 지금 자수만 하시면 반성문만 받고 끝낼 수 있거든요. 네, 어떻게 하시겠어요?
아, 저는 반성문만 받아요?
네, 경찰서에 문서로 보관이 돼요.
아, 네. 제가, 뭐였지? 그, 네 몸을 찾아서랑요.
네,
마니문 돌쇠에게 왜 쌀밥을 주었는가랑,
아니면, 네.
그리고 오울루드 <laughs> 그렇게 세 개 본 것 같아요.
그, 네 몸을 찾아서랑, 마님은 왜 돌쇠에게 쌀밥을 주었는가랑, 올드보이 세 개요?
네.
아, 근데 지금 여기 몇 개 더 있는데요. 그, 빨리 해서 생긴 일이랑, 넣는 내 운명 이거 두 개도 본인이 보신 거 맞으세요?
아, 네, 네, 맞는 것 같아요. 너무, 너무 오래돼서 까먹었네.
아니, 아니, 이런 거 보시면 안 돼요.
아, 근데 이런 거, 보면 도움도 되고 괜찮아.
아니, 아니, 불법이고 이런 건, 막, 이런 거 막 보고 막 따르면 큰일 나거든요.
아, 궁금하지 않아요? 마님이 왜 돌쇠한테 쌀밥을 줬는가?
아, 아니, 공부하고 싶으면은 그, 홀딱 바나나라는 어플 한번 써보세요. 그거 공부하기도 있고, 거기 커플끼리 이것저것 하면서 놀 수 있거든요.
아, 유용하네. 근데 그러면 유료 아니에요?
네.
저는 그냥 이렇게 싸게 받을 수 있는 게 필요해서.
아, 아니야, 아니야. 아, 이거 다 무료니까 앞으로는 <laughs> 불법 야동 이런 거 보지 말고, 홀딱 바나나 쓰시고요.
<laughs> 아,
문자 한 통 갈 건데, 그 메일 주소로 반성문 써서 보내시면 돼요.
아, 아, 몇 장이나 써야 돼요?
어, 대충 한 장은 쳐야 될 것 같아요, 근데.
아, 글 간격 넓혀도 되죠?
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네.